네, 밤사이 많은 비를 뿌릴 걸로 예보됐던 태풍 프란시스코는 어젯밤 일찌감치 소멸했습니다. 밤 아홉 시 무렵 부산 부근에 상륙하면서 곧바로 열대저압부로 약해졌는데요. 현재 우리 지역은 이 열대저압부에 따른 비구름의 영향에서도 모두 벗어난 상태입니다. 오늘 경남 지역은 가끔 구름만 많은 가운데 오후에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 정도만 두어 차례 쏟아지겠는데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강수량이 예상되고 곳곳으로 천둥과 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작은 우산을 하나씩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태풍으로 잠시 주춤했던 폭염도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어제 한낮에 삼십 도를 밑돌았던 기온은 다시 그 이상으로 오르겠고요. 대부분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올라 폭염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매우 크겠습니다. 더위에 대한 대비도 다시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우리 지역은 비구름의 영향에서 벗어나 차차 개고 있습니다. 오늘 하늘 점차 맑아지겠고요. 오후에 내륙을 중심으로만 소나기 구름이 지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한 모습 보이는데요. 동부 지역은 창원과 김해, 밀양 이십오 도, 거제 이십육 도, 고성이 이십칠 도까지 올라 있습니다. 낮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다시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사천 이십육 도, 남해가 이십칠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모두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오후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다가 차차 낮아지겠습니다. 이 삼십삼 도 안팎의 폭염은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이어지다가 서서히 누그러지겠고요. 하늘은 주말인 일요일까지 맑다가 다음 주 월요일에 기압골의 영향으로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